귀엽고 너무 깜찍하고 <laughs> 현명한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laughs> 네.
너무 기쁠 땐 너무 기쁜데 어떨 땐 너무 depress되고 너무 내가 우울하고 이게 크게 온다. 어, 제가 딱 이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란다, 란다. <laughs> 란다 상담소의 미란다입니다. 저희 실제 매덕님을 모시고 저희가 사연을 받은 다음에 오늘 이 자리에 특별하게 모셨습니다. 너무 블링 블링 하셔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박수로 환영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사연 접수를 했었잖아요.
네.
그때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현명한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주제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간략하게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미란다님을 너무너무 뵙고 싶었던 <laughs> 서른한 살 직장인 주엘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우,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너무 귀엽고 너무 깜찍하고 <laughs> 머리부터 발끝까지 블링 블링한데 어떻게 또 먼 곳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어, 고민을 쫙 들어드리고 혜리님한테 꼭 도움이 되는 시간이길 바랄게요.
아, 네. 음. 네. 네.
근데 이게 기, 글이 너무 길어서 <laughs> 현명한 삶에 대해 추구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직접 보셨으니까 제가 사연 읽을 필요 없이 한번 얘기를 들어볼까요? 어떤 게 고민이세요?
어, 이제 제가 작년에 삼십 대가 되었고 뭔가 이제 앞자리가 바뀌니까 제가 약간 좀 홀로서기 하고 싶은 느낌?
음.
그리고 뭔가 혼자 잘 살아야 연애랑 결혼도 더 잘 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음.
뭔가 조금 더 어른스럽게 살아나가고 싶은데 제가 워낙 감정적이어가지고 이렇게 힘든 일이 있을 때 너무 그걸 크게 생각해서 그걸 좀 아무렇지 않게 넘기고 싶다?
아. 음. 음.
이런 생각이 있어요.
아, 조금 네가 더 살았으니까 말 좀 해달라. <laughs> 혜리님이 말하는 건 정말 공감 능력이 뛰어나는 장점이 있죠.
음.
혜리님의 성격 자체가.
네.
예를 들면 남자친구나 연애할 때도 뭐 하나 주면 엄청 좋아하고 감동받고 하니까 남자친구 입장에서 굉장히 감동을 받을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이 좀 연애하다가 많이 이제 싸우는 이유도 공감 능력을 같이 느끼지 못하는 것 같은 느낌 때문에 남자친구한테 서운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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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T 성향의 남자라면 굉장히 그게 클 수 있죠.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좀 일희일비한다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너무 기쁠 땐 너무 기쁜데 어떨 땐 너무 depress되고 너무 내가 우울하고 이게 크게 온다.
음, 네.
어, 제가 딱 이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또한 지나가리. 아, 그게 저는 좌우명이에요. 어, 제가 진짜 힘들었던 거를 과거를 딱 눈을 감고 생각해보니까 추억처럼 흐려지는 거예요.
음,
십 년 후, 이십 년 후도 지금 순간이 그럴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저는 생각해요, 늘.
음.
그리고 아까 말했던 솔로몬의 얘기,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네.
그러면 이 내면이 약간 단단해져요.
음.
그래서 일희일비에서 약간 멀어져요.
음.
기쁜 일도 자만은 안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작은 거에 엄청 전전긍긍 했었거든요.
어. 네. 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일억 빚을 졌다고 해봐.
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갚아야 돼? 막 이러면서 미치죠?
네.
저는 구체적인 해결을 하기보다는 현명하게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문제점을 같이 가져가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네. 같이 가죠.
공생해라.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억을 다 갚으면 일이 해결되겠죠.
네. 네.
근데 그러려고 우리가 피를 깎는 고통과 여러 가지 수반되는 고통이 많을 수 있는데 장기적으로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빚을 갚는 과정을 경험하면서 같이 연애도 하고 사랑도 하고 행복한 뭐 내가 사고 싶은 가방도 사고 하면서 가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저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같이 좀 섞어서 가고, 그리고 이 또한 지나가라는 말이 지금은 얕게 들릴 수 있는데 최근에 송혜교가 그 얘기를 했더라고요.
음. 음. 네. 네.
또 가장 본인한테 위로가 됐던 얘기가 그때는 몰랐는데 이 또한 지나간다.
오. 네.
시간이 해결해준다.
음.
근데 진짜 맞아요. 정말 구질구질하게 매달렸던 연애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그런 <laughs> 했나 본데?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정말 죽는 날만 기다린다고 하잖아요.
음.
젊은이가 부러운 거는 희노애락이 다 있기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이 감정이 싫어가지고 그냥 죽는 날만 기다리는 할아버지 할머니보다는 희노애락을 다 경험하는 게 좋잖아요.
음. 네.
근데 그때마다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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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 나는 못 견디죠.
음. 음.
내 주변에서 나를 지켜보는 사람도 정신병자로 볼 수도 있어요. 이게 굉장한 장단점을 다 가져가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본인을 너무 이렇게 아, 나 진짜 좀 내가 이게 문제인 것 같아 라고 볼 거 아니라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사람은 또 그에 대한 문제점이 있거든요.
음. 음. 어.
아쉬움도 있고.
네.
그러니까 본인의 장점이 공감 능력. 하지만 내가 굉장히 나쁠 때는 상대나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걸 얼마든지 단단한 다음 단계랑 어떤 문제점이 생겼을 때 조금 극복하시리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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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제가 또 이직 준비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
음.
근데 제가 완전 파워 제이형이거든요. 그래서 그 계획을 엄청 하니까 뭔가 목표하는 게 있을 때 달성이 안 될 때 제가 너무 그걸 기대하니까 기대에 대한 게 충족이 안 되면 그 슬픔이 더 크게 오는 거예요.
음, 음,
그 순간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근데 그 순간을 이렇게 막 무기력하지 않게 그럴 수도 있지 뭐 하고 바로 느끼고 싶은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랬기 때문에 한 단계 한 단계 발전은 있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본인의 선택 문제인데 확실히 계획형이고 그렇게 집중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예민해지죠.
음. 네. 음.
근데 그렇기 때문에 발전이 있을 수 있는데 만약에 혜리님이 싹 바뀌어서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지 뭐만 발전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본인의 그 성격은 장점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주혜리, 어, 서른한 살의 주혜리를 만들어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그 성격을 버리려고 하고 싶진 않은데 그런 순간에도 혜리님은 해결만 하려고 했지 공생하려고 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어, 맞아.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 끝은 다 죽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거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살다 죽느냐의 그 흔적을 남겼을 때, 아, 내가 뭐 자질구레한 거 이렇게 연연할 일인가?
네. 음.
그리고 주름만 생겨요.
맞아요. 네?
<laughs> 주름만 생겨.
<laughs> 아, 맞아. 어, 저 그것도 여쭤보려 했어요.
주름만 생겨. 어.
리프팅 관리.
<laughs> 현명함이라는 거는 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같은 상황에서 남들보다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인 것 같거든요.
음. 음.
최근에 제가 어떤 영상에서 봤는데 어떤 암 환자, 말기 암 환자 걸린 이십 대 여성분이었는데 그 자체를 제가 말한 공생처럼 즐기더라고요.
음. 음. 오.
어차피 난 암이다. 근데 제가 진짜 멋있어 느꼈던 게 친구들이랑 사진 찍고 영화 보고 똑같이 하면서 그냥 아픔을 즐기기로 했대요.
음.
근데 이게 쉽지 않잖아요.
음. 어.
근데 그게 노력하면 바뀌어요.
어.
그리고 본인 지금 현재 주혜리의 모습을 백팔십 도 바꿀 필요 없어요.
음.
그것 때문에 내가 한 단계 한 단계 나아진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같이 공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또 고민이
아니, 또 삼십 대가 되니까 피부 관리가 중요한데 <laughs> 그 중에서도 이제 리프팅을 신경 쓸 나이가 됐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혹시 이제 미란다님께서 <laughs> 추천해 주실 리프팅 관리법? 네.
그 돈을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거를 다 하세요. 어, 일단은 우리가 피부과는 제가 늘 말하는데 내가 할 대로 다 해보고 안 됐을 때.
어, 어, 네, 네.
왜냐면 피부과를 먼저 간다고 좋을 게 없어요.
음, 음,
이게 판단이 돼야 되는데 제가 지금 혜리님을 가까이서 이렇게 본 상태로는 아직 문제점은 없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어,
기본적으로 눈이 귀염상이고 애교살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약간 눈 처질 수 있는 <laughs> 위험도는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렇지만 지금은 예뻐요.
어, 어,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애교살 없는 친구들은 처질 위험이 없거든요.
음, 어, 네.
어. 그리고 지금 입도 힘이 안 들어가고 여기 광대로 이렇게 웃고 있거든요.
네.
그럼 굉장히 좋은 습관이에요.
아, 네. 어, 진짜요?
어, 제가 최근에 어, 노화를 없애는 그런 영상에서 말했지만 이거 습관인 거예요.
어, 어, 네. 아, 아.
그래서 지금 같은 습관을 계속 유지하시고 이런 분들은 눈주름을 약간 체크하시면 돼요.
음.
아이크림은 잘 바르고 계세요?
아이크림을 잘 안 발라요.
그쵸? 안 발라도 되는데 일반 크림을 좀 덕지덕지해서 진하게 바르면 아이크림 효과를 해요.
그게 문제예요. 네, 네. 음, 어.
여기 뭐 연애도 빨리 시작을 못한다고 하는데 그건 정신을 차려야 돼요.
아, 그니까요. 맞아요. 정신이요?
삼십 대 여자들은 <laughs> 삼십 삼십 대 여자들은 경계심이 커요.
<laughs> 어, 네.
맞죠?
네.
경계심이 크기 때문에 연애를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 쉽게 말했을 때 삼십 대 연애가 힘든 이유는 여자도 남자도 야가져서. 근데 혜리님도 이제 경험들이 있으니까 쉽게 시작 못 하겠잖아요. 어, 이제는 결혼도 생각할 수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십 대 같은 그렇게가 안 되는 거고 굉장히 너무 예쁠 나이 삼십 대 초반인데도 시작을 못 하는 거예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경계심을 무너뜨리고 이십 대 같은 연애를 삼 개월 정도는 지키셔도 돼요.
음,
그리고 나서 남자를 판단해도 되거든요.
음, 어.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오늘부터 <laughs> 남자 만나야 돼.
네.
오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아, 네.
오늘 저를 본 소감을 좀 짧게 얘기해 주시면서
감사합니다. 아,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쁘셔가지고 긴장, 긴장, <laughs> 긴장이.
음, 지킨 것 같잖아요.
오늘 계기로 좀 뭔가 이렇게 멀찍이 떨어져서 편하게 생각하는 법을 좀 기르고 문제랑 같이 공생하는 방법을 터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아요. 음. 저는 혜리님의 앞날, 삼십 대뿐 아니라 앞으로 남은 날들을 모두 응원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미란다님 본업은 뭐세요?
나?
진짜 궁금했어요.
회사원이에요.
아, 진짜요?
잘 나가는 회사원. <laughs>